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4장 1절부터 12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그동안 아브넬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이 죽임당하는 장면입니다. 물론 아브넬은 이미 죽었죠. 아브넬의 죽은 소식을 듣고 이제 이스보셋도 실망하고 낙심하던 차에 그도 죽임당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역사를 바로 잡아가고 계시는 겁니다. 4장 1절부터 4절입니다. 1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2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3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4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보셋은 낙심을 하게 되죠. 손에 맥이 풀렸다라고 하는 것은 낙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아브넬이 사실은 이스보셋을 주관하긴 했지만 아브넬 때문에 이스보셋이 왕이 되었고 또 큰 힘을 얻게 된 거죠. 그랬는데 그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절망에 빠지게 된 겁니다. 4장 5절부터 8절입니다. 5절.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6절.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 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7절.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8절입니다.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이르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보셋도 레갑과 바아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전에 우리가 공부했던 대로 그를 왕으로 세웠던 사람도 아브넬도 죽음을 당하고 또 아브넬에 의해서 왕이 된 이스보셋도 죽임을 당합니다. 4장 9절부터 12절입니다. 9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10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11절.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12절. 청년들에게 명령하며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장사하였더라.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을 죽임으로써 다윗에게 공을 세웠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소식을 다윗에게 전했지만 오히려 다윗은 그것을 의롭게 보지 아니하고 레갑과 바아나를 죽이고 결국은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 있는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렇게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섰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매우 큰 공을 세웠지만 레갑과 바아나는 공의로 볼 때에, 국가적인 큰 대국적인 차원에서 볼 때에 다윗은 그것을 죄로 보았던 겁니다. 오늘은 아브넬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이스보셋이 죽임당하는 장면, 그리고 이스보셋의 죽은 이후에 그 소식을 다윗에게 알렸던 레갑과 바아나를 대하는 다윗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아브넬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스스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아브넬이 실권자 노릇을 했죠. 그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넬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스보셋도 고통을 당하고 마음에 고민하고 낙심하다가 결국은 그도 레갑과 바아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초월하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행하는 인본주의자들의 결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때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경험을 가지고 앞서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인간의 인본주의적인 주관적인 생각과 계획이 반드시 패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죠. 모든 것을 통치자이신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브넬에 의해서 이스보셋의 죽임당하는 장면을 상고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이들에 의해서 다윗 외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처럼 그렇게 왕노릇했지만 결국은 이렇게 죽임당하고 막을 내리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실패하지 않고 실수 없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